안녕하세요, 다다예요. 제가 오늘은 익명님께서 구매해주신 세배 랜덤박스 2만원 구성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스티커보다 떡메를 좀 더 많이 받고 싶다고 하셨고 포카 요청하셨는데 포카에는 거감사 포카도 받고 싶다고 하셨어요. 그러면 구성 소개시켜드릴게요. 사라님 출처 신유 떡메모지 한 권 넣어드렸고요. 딸기야바요 떡메모지 한 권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뽀도 오늘 살릴 떡메모지도 한 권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이 상자님 출처 로비어 떡메모지 한 권이랑 금양이님 출처 포드 떡메모지 두 종 넣어드렸어요. 색깔만 다른 버전이고요. 제 출처 파자마 베어 떡메모지 한 권, 아이스크림 로비어 떡메모지 한 권, 그리고 요건 이번에 제가 새로 발주한 떡메모지인데요. 찬이님 도안의 떡메모지예요. 이렇게 정말 귀여운 떡메모지 두 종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떡메는 마지막으로 코아루님 출처 배구두부 떡메모지로 한 권 넣어드렸습니다. 미술시간 로비어 인스 한 세트랑 목욕감 로비어 인스 한 세트씩 넣어드렸어요. 이 인스들은 저번에 발주했을 때는 투명으로 발주했었는데 이번에 발주 때는 무광으로 발주했어요. 저번에 발주했을 때랑 재질이 다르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설야님 출처 두부 네커드 인스 한 세트 넣어드렸고요. 미니님 출처 꽃나라 두부 인스도 한 세트 넣어드렸어요. 무광 재질이고 이번에 1000장 양도 받았어요. 그리고 마이 상자님 출처 몽천님 도안의 솜사탕 인스도 한 세트 넣어드렸고요. 무광 재질이고 이번에 500장 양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번에 500장 양도 받은 무광 인스인데요. 하선님 출처 로비어 인스가 한 세트 들어가요. 인스는 이 정도만 들어가고요. 설야님 출처 두부 도무송 한 세트, 또보니 언니 출처 도무송 3세트 넣어드렸어요. 이렇게 삐랑 까미들 3세트 넣어드렸고요. 제 출처 포근까미 도무송 한 세트, 딸바클 백가요 도무송 한 세트, 축하의 토실이 도무송 한 세트, 그리고 이번에 재발주한 로비어 도무송 한 세트, 그리고 이번에 양도받은 하선님 출처 로비어 도무송 한 세트 들어가고요. 아까 보여드린 인스랑 세트인 도무송이에요. 도무송은 마지막으로 호잉님 출처 보드 도무송 한 세트 들어갑니다. 원하셨던 거감사 포카도 4세트 넣어드렸고요. 전부 다 제 출처예요. 이렇게 총 4세트 넣어드렸어요. 뒷면은 모두 이렇게 생겼습니다. 거감사를 포함한 포카 위주로 원하신 거여서 제가 다른 포카도 5세트 넣어드렸어요. 출처 모르는 매미 포토카드 2세트 넣어드렸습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봉구님 출처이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이것도 출처 모르는 로비어 포카 한 세트, 그리고 리테는 출처 이런 트레저 헌터피 포카 한 세트, 마지막으로 제 출처 포카 한 세트 넣어드렸어요. 덤으로 수복 믹스 10장 넣어드렸고요. 10장 모두 다른 도안입니다. 그리고 포장용품 덤은 제가 미리 이렇게 포장해주고 왔어요. 이렇게 오늘은 귀여운 지퍼백에다가 포장해주고 왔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할로윈 먹거리도 하나 넣어드렸고요. 상품으로 이런 똑딱핀 2개도 넣어드렸습니다. 똑딱핀하고 머리핀 랜덤으로 하나 들어가요. 이렇게 상품이랑 덤 소개까지 끝났고요. 구매해주신 익명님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